중견 탤런트이자 영화배우 고두심은 예전에 결혼했다가 이혼한 적이 있습니다. 이혼 사유가 남편의 사업 실패 때문이었죠. 단순한 사업 실패만이 이혼 이유가 아니라 좀 더 복잡한 사정이 있습니다. 고두심은 1951년 5월 22일 제주도에서 태어났습니다. 올해 나이가 63살이죠. 1972년 MBC 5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 1972년 MBC 주간 수사극 수사반장으로 드라마에 처음 데뷔하는데 그녀의 작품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1980년부터 2002년까지 했던 MBC의 전원일기였습니다. 거의 23년 동안의 장수 드라마였고 고두심은 여기에 출연하면서 서민 이미지, 연기 잘하는 여배우 이미지를 얻습니다. 그 외 영화 데뷔작은 1979년 깃발 없는 기수. 고두심 경력 중에 가장 큰 특징은 연기대상 최다 수상자임과 동시에 방송 3사에서 모두 대상을 수상한 유일한 배우란 점입니다. KBS 사랑의 굴레 꽃보다 아름다워, MBC 춤추는 가야곡, 한강 수타령, SBS 덕이, 게다가 2004년에는 KBS와 MBC로부터 동시에 받았네요. 물론 당시에 한강 수타령으로 인한 수상으로 말이 많았던 것은 사실입니다. 인기가 별로 없던 드라마였으니까요. 하지만 그런 흑역사를 제외한다고 하더라도 3사로부터 방송대상을 받았던 사실에는 변함이 없죠. 고두심은 젊은 시절부터 나이가 든 배역을 많이 맡기는 했지만 그래도 리즈 시절의 용모는 아주 예뻤습니다. 다만 나이가 좀 있는 미인형이었죠. 고두심은 남편과 18년 동안 유지했던 결혼을 깨고 지난 1998년 이혼을 합니다. 이혼 사유는 고두심이 직접 밝힌 바 있습니다. 고두심 처음 사업에 실패했을 때는 사업가로서 자신감을 잃어버린 것이었기 때문에 빨리 이겨낼 수 있었어요. 하지만 두 번째 사업에도 실패를 하고 나니 사업가로서, 남자로서, 아버지로서의 자신에게 남아있던 모든 것에 대한 자신감마저 잃어버렸나 봐요. 고두심 남편의 그런 모습을 지켜보는 저 역시 많이 힘들었죠. 그 사람이 힘들어할수록 용기를 주면서 극복할 수 있는 힘이 되어주고 싶었는데 그런 마음까지도 그 사람에게는 커다란 부담감으로 다가왔나 봅니다. 그리고 스스로 자신을 찾기 위해서는 자기가 의지할 수 있는 주변의 모든 것들로부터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즉, 사업 실패가 고두심 전 남편에게 상처로 다가왔고 마침내 남자의 자존심마저 무너져버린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고두심의 따뜻한 위로조차도 남편에게는 상처가 되었던 모양입니다. 결국 사업 실패가 원인이 되었지만 성격 차이로 헤어지게 되었네요. 고두심과 전 남편 사이에 자녀로는 일남 일녀가 있고 딸은 지난 2007년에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아들은 원래 연기자를 지망했는데 고두심의 반대로 평범한 일반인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간혹 고두심의 남편을 백일섭으로 착각하는 사람도 많은데 이것은 다만 드라마에서의 연기일 뿐이죠.
하긴 2002년 여우와 솜사탕, 2010년 결혼해주세요 등에서 너무나 잘 어울리는 모습을 선보였기에 사람들이 그런 착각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고두심은 오랜 연기 세월 동안 연기력 논란이 별로 없었던 인물입니다. 다만 겹치기 출연으로 가끔씩 논란이 되기는 하는데 예를 들어서 최고다 이순신에 출연하면서 구암허준 역시 같이 출연합니다. 이에 대해서 고두심은 이렇게 해명합니다. 최고다 이순신은 일종의 선약이었던 셈이다. 그런데 구암허준 대본이 들어왔고 감독님과 제작진의 부탁을 차마 거절할 수가 없었다. 그나마 허준 어머니 역할이라 10회 이후부터는 비중이 별로 많지 않아 흔쾌히 승낙했다. 고두심처럼 연기력이 좋은 배우를 자기 작품에 쓰려고 하는 심정은 잘 알겠지만 그래도 배우에게 겹치기 출연 논란이 일어날 정도로 부탁은 하지 말았으면 합니다. 고두심 역시 겹치기 출연은 자제하고요. 이런 안 좋은 논란이나 루머는 배우의 이미지에 치명적인 타격을 가하니까요. 또한 고두심이 정주영과도 스캔들이 터지는데 사실 이 부분이 사실인지 루머인지는 고두심의 젊은 시절 연기 생활을 살펴보면 해답이 나오죠. 고두심 어린 시절에 고두심 제주도에서 중 고등학교를 다니는 동안 고전 무용을 배웠어요. 장구치고 춤추고 있으면 외할머니가 저보고 저건 뭐가 되려고 저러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셨어요. 고두심 중학교 때에 밴드 부원도 했었고 고등학교 시절에는 제주도 대표로 전국 민속놀이 대회에 참가해서 대통령상을 받기도 했어요. 확실히 고두심이 어릴 때부터 끼가 남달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릴 때부터 고두심은 연기자의 꿈을 품고 있지만 이것을 밖으로 드러내지는 않습니다. 고두심 당시에 처녀들을 모트로 내보내지 않는 게 우리 제주의 풍습이었어요. 하지만 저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한 달 만에 서울에서 유학 중인 오빠의 밥을 해준다는 핑계로 서울로 상경했죠. 고두심 사실 제 꿈은 처음부터 탤런트였지만 처음에는 엄두도 내지 못했어요. 그래서 3달 정도 타자학원을 다닌 다음에 광화문에 있는 조그마한 무역회사에 취직을 했어요. 회사 일을 하면서 고두심은 기회를 엿보다가 1972년 MBC 공채 탤런트 시험에 지원해서 합격하게 됩니다. 고두심 데뷔 초기 시절 고두심 그때 제가 23살 때였으니까 나이가 굉장히 많은 편이었죠. 그렇게 들어갔는데 처음에 주어진 배역이라곤 고작 가정부나 호스테스이거나 그런 배역이라도 없으면 그냥 촬영장에서 선배들 심부름을 주로 했어요. 고두심 생활도 해야 했기에 한동안 탤런트와 회사 생활을 병행했죠. 그리고 고두심은 무명 배우일 때 남편 김지용을 만나게 됩니다. 고두심 남편을 언니 친구 결혼식장에서 처음 만났어요. 부산 사람인데 그가 부산 집에 다녀올 때는 제가 서울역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아까웠어요. 그래서 부산으로 내려가는 밤열차를 타고 기차가 교행되는 역까지 내려가 그를 만나기도 했어요. 결국 1976년 1월 고두심은 김지용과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고두심은 딸 김영과 아들 김정환을 낳게 됩니다.
고두심의 남달랐던 연기 인생. 당시 미녀 탤런트들이 결혼하기 전에 주목을 받은 것과 달리 고두심은 결혼 전에는 별로 주목을 받지 못합니다. 고두심 사회생활을 일찍 시작한 탓인지 나이에 비해 성숙하다는 얘기를 자주 들었다. 그 덕분에 내가 23살에 연기자가 된 뒤에도 처녀 역할은 한 번도 맡아본 적이 없었다. 처음부터 아줌마나 할머니 역만 맡았을 뿐 멜로드라마의 주인공이 된 적이 없었다. 고두심 게다가 내게 주어진 배역들은 대부분 연기력의 한계를 시험받아야 하는 두려운 역할들이었다. 드라마 춤추는 가야고에서의 축사 이금화 역이나 사랑의 굴레에서 한정숙 역이 그랬고 또한 조선왕조 500년의 인수대비 역도 그랬다. 끊임없는 투쟁과 갈대를 겪고 일어서야만 했던 고통의 역할이었다. 확실히 고두심이 맡은 배역치고 쉬운 역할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덕분에 고두심이 연기 대상을 5번이나 수상하고 또한 방송 3사의 연기 대상을 모두 수상할 수 있는 연기자로 성장한 것이 아닐까 하네요. 또한 고두심은 가정생활보다는 일에 더 우선순위를 둡니다. 전형적인 워킹맘이면서 아이들에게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었죠. 고두심 정주영 스캔들. 수많은 연예인들이 대마초를 비롯한 마약 사건이나 음주운전으로 구속되거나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며 방송 출연이 정지되지만 고두심은 자기관리가 철저해서인지 이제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순탄한 방송 생활을 해왔던 고두심에게도 이번에 스캔들이 있었는데 바로 현대그룹의 정주영 회장과 강호동이었습니다. 고두심 사실이 전혀 아닌 스캔들에 대해 언급할 가치도 느끼지 못했다. 나와 관련된 스캔들을 처음 듣고는 너무나 어이가 없고 충격을 받았다. 고두심의 해명에 대하여 보충 설명을 하자면 위에서도 언급한 것처럼 고두심은 처음부터 미모로 촉망받는 여배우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고두심은 젊은 시절부터 나이 많은 역할이거나 연기력이 필요한 파격적인 역할을 많이 하고 있었죠. 실제로 72년 공채가 되었지만 고두심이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한 것은 70년대 후반 80년대 초반부터였음. 정주영 같은 사람이 데뷔 초반에 별로 유명하지 않았던 고두심을 잘 알지도 못했을 것 같네요. 고두심 강호동 루머. 또한 고두심은 강호동과 스캔들이 터지기도 합니다. 참고로 고두심 강호동의 스캔들이 퍼지기 시작한 것이 2000년대 초반이었죠. 고두심 우연히 그 양반을 방송국에서 만났는데 제가 어휴하며 눈살을 찌푸렸어요. 그러자 선생님, 저는 지금 장가도 못 가고 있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나는 뭐고 그쪽은 또 뭐냐고요. 억울해서 화도 나고 그러면서도 이 당시 강호동이 한창 떠오르던 MC였고 또한 고두심이 남편과 이혼을 한 상태였기에 소문은 걷잡을 수 없이 퍼지게 됩니다. 고두심 연애를 하는 것 같다.
혹은 같이 집에서 나오는 것 같다. 라는 얘기를 들으면 난 너무 우스워서 말이 안 나오더라. 고두심 무책임하게 소문을 전하는 사람들 때문에 답답하고 억울했다. 처음에는 연예인으로서 사랑받는 만큼 루머를 동반하는 게 운명이라고 생각했다. 또한 근거 없는 소문에 일일이 대답할 가치를 느끼지 못해 따로 해명하지 않았다. 고두심 우리는 도마 위에 올라있는 고기와 똑같다. 누가 마치 직접 본 것처럼 말해서 보셨냐? 하고 물어보니까 안 봤다, 들었다, 그런다. 사람들은 참 쉽게 이야기한다. 그러나 그런 근거 없는 얘기로 인해 상처받는 제 입장에서는 너무나 약이 오른다. 사실 고두심 강호동의 나이 차이는 19살입니다. 나이로만 봐도 언뜻 매칭이 잘 되지 않죠. 고두심의 심경 고백. 고두심 내가 스캔들 복이 없다. 말도 안 되는 이야기였다. 너무 황당무계하다. 만난 사실도 없는데 소문이 났다. 확실히 고두심이 스캔들 복이 없다고 한탄할 만하네요. 고두심 배우의 삶을 후회한 적이 있다. 없던 일이 부풀려져 항간에 떠도는 소문에 내 이름이 돌아다닐 때가 그렇다. 고두심 아들 김정환 자*살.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고두심 씨를 검색하면 연관 검색어에 아들 김정환 자*살, 고두심 아들 자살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는 사실이 아닌 루머에 불과합니다. 고두심 씨의 친아들은 지난 2016년 드라마 디어 마이 프렌즈에 장인봉 역으로 출연한 배우 김정환 씨인데요. 당시 김정환 씨는 극중 고두심 씨의 동생으로 하반신이 불편하지만 순박한 시골 청년 역으로 등장했습니다. 김정환 씨는 고등학생이었던 지난 2002년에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고 이후 미국 시라큐스 대학교에서 행정학을 전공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고두심 씨는 과거 인터뷰에서 아들이 처음에는 배우가 되고 싶어 연극 영화학을 전공했는데 고두심 씨가 아들을 설득해 2학년 때 전공을 바꾸게 했다고 합니다. 당시 고두심 씨는 아들이 배우가 되어봤자 평생 누구 아들 소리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좋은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해 교수나 외교관 등 다른 전문직을 권했다고 하는데요. 아들 김정환 씨는 예전부터 배우가 꿈이었는데 고두심 씨는 배우가 되는 것을 반대했던 것 같습니다. 고두심 씨는 과거에 연기가 하고 싶다는 아들에게 지금은 공부할 때이고 내가 나중에 연기자가 되더라도 지성과 실력을 겸비할 수 있도록 그 분야의 석사, 박사 과정을 마쳤으면 좋겠다라는 뜻을 전했고 이에 아들 역시 순순히 엄마의 뜻을 따라 일단 학업에 집중을 했다고 합니다. 또 고두심 씨는 남편으로부터 충복받지 못하는 그런 걸 아들로부터 받아보려는 심리가 있었던 것 같다. 사실 아들이 배우가 되는 게 싫었다. 사실 남자아이라 얼굴에 분칠하는 직업만은 갖지 않기를 바랬는데 결국 연기자를 하겠다는 아이를 막을 수 없었다라며 결국 아들의 뜻을 존중했다고 합니다. 중견 탤런트이자 영화배우 고두심.